바이든이 너는 달나라 가는 꿈이나 꿔라. 행운을 빌겠다. 이 야, 이 몽상가야. 그랬어요. 실제로. 옛날에 김승연 회장이 아들이 룸사롱에서 얻어 터지고 들어오니까 황금으로 된 총을 들고 와가지고 룸사롱 매니저를 위협했잖아요. 시민들이 볼 때는 뭐 저게 말이 되나 이런 생각도 했겠지만 아들의 입장에서 보면은 최고의 아버지죠. 어떻게 인식될지는 모르겠지만 어쨌거나 아들 입장에서 볼 때 최고의 아버지죠. 일론 머스크는 그런 아버지가 필요했던 거예요. 지금 일론 머스크, 그 트럼프의 완벽한 지지자였던 일론 머스크와 트럼프가 대판 그 SNS를 통해서 썰전을 벌이고 어정쩡한 지금 화해를 이룬 상황이죠. 그러니까 싸움부터 화해까지, 그리고 이제 그 전에 그 일론 머스크가 왜 트럼프를 지지했나부터 시작해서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 간의 브로맨스, 남자들 간의 우정에 걸친 스토리를 한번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얘기를 해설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굉장히 재미있고 드라마틱한 얘기가 될 거예요. 왜냐면은 제가 트럼프의 그 비트코인의 시대라는 책을 쓰기 1년 전에 작년에 3월인가 사실은 2023년 11월부터 시작해서 이제 수개월간 준비를 거쳐서 작년 2024년 3월에 비트코인의 미래, 달러 패권 트럼프와 머스크가 설계하는 비트코인의 미래라는 책을 먼저 출간했었어요. 지금 생각하면 그 트럼프와 머스크라는 이름이 이제 묶여서 나가는 게 굉장히 자연스럽고 익숙한 묶음이지만, 그러니까 대선이 있었던 2024년 11월 전까지만 해도 특히 2024년 초 무렵에 비트코인의 미래, 달러 패권 트럼프와 머스크가 설계한다? 이거 굉장히 생소한 묶음이었거든요. 달러 패권은 잘 모르겠지만 트럼프와 머스크를 묶은 거는 굉장히 생소한 단어였는데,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가 묶일 수밖에 없었던 정황들이 2023년부터 지속적으로 보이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그게 이제 암호화폐 시장에서도 둘이 만날 수밖에 없는 여러 가지 필연적인 어떤 인연들이 계속 감지가 돼 왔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책 내용을 일론 머스크와 트럼프를 이제 비트코인이라는 영웅 서사의 결정적인 조력자들로 다뤘었고, 이제 출판사와 제목을 합의하는 과정에서 그 달러 패권 이야기들이 이제 주를 이뤘기 때문에 달러 패권과 그 인물인 트럼프와 머스크를 이제 같은 동일한 레벨에 놓고 묶었던 거예요. 그러면 도대체 왜 일론 머스크와 트럼프가 브로맨스를 형성하게 됐나, 그리고 그런 어떤 조짐들이 왜 감지가 됐었나를 먼저 설명을 해드릴게요. 일단 일론 머스크, 그러니까 샌프란시스코의 빅테크 CEO들, 어떤 기술 테크니션들, CEO들은 libertarian이에요. 우리말로 하면 자유주의자들이죠. 그러니까 워싱턴 동부에 있는 정치인은 무관심하고, 우리는 샌프란시스코 실리콘밸리에서 기술 개발을 해서 전 세계를 이제 사용자 편의성을 높여서 막대한 돈과 자유를 누리는 세력들이죠. 그러니까 대표적인 이제 빌 게이츠, 마크 저커버그 등등이 있죠. 그리고 이제 그 애플, 지금은 이제 쿡이고 그 전에는 이제 그 아주 괴짜 CEO가 있었죠. 이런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그동안 자유주의자들의 계열에 속했고, 그 이념과 일맥상통하는 연장선상에서 이들이 어떤 정치 세력화하지는 않았지만 이념적으로 민주당 선호의 어떤 경향을 보였었죠. 일론 머스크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일론 머스크는 아예 그냥 대놓고 트럼프를 또라이라고 비판했었고, 자기가 더 또라이면서 트럼프를 또라이라고 아예 그냥 SNS에 비판을 했었어요. 그리고 자기는 두 번의 대선에서 민주당을 찍었다고, 그러니까 힐러리와 바이든을 찍은 거죠. 찍었다고 얘기까지 했어요. 그러니까 트럼프하고는 아예 앙숙이죠. 적이죠. 트럼프도 인간인데 뭐 그 얘기를 듣고 기분이 좋았겠어요? 아무리 정치인이고 많은 비판과 어떤 그 비난들을 이제 감내하는 그 무감각한 어떤 그 인물이라고 해도 실제로 그렇지 않겠죠. 자기를 싫다고 대놓고 얘기하는, 더군다나 영향력 있는 테크계에서 영향력 있는 어떤 세계에서 제일 부자라고 하는 일론 머스크가 트럼프는 또라이고 나는 민주당을 지지했었다라고 얘기하는데 좋지 않죠. 그러니까 당연히 트럼프도 일론 머스크를 비난했었을 거고, 특히나 트럼프는 또 에너지 면에 있어서도 트럼프처럼, 일론 머스크처럼 어떤 태양광이나 친환경 재생에너지보다 신재생에너지보다는 그 석유나 석탄을 더 떼야 된다고 하고 파리 기후협약 탈퇴까지 했던, 그것도 사실은 그 세계화주의자들의 어떤 연장선상에 있는 이제 정책들이지만 어쨌거나 그 표면적으로는 일론 머스크하고 여러 가지 면에서 부딪혔습니다. 근데 이런 일론 머스크가 2024년 3월에 4월인가 3월 봄에 트럼프를 만나요. 제가 볼 때는 트럼프의 요청이 있었던 것으로 판단이 되고요. 그리고 이제 그 당시 일론 머스크가 이제 그 트럼프하고 조찬을 한 다음에 아침을 같이 먹은 다음에 나와서 그 기자들의 얘기를 해요. 그 기자들의 당시 관심이 트럼프가 정치후원금을 달라고 요청했냐, 이제 공격을 하기 위해서 그런 거죠. 정치후원금을 달라고 얘기했냐. 다 이제 민주당 지지했던 레거시 미디어들이 뉴욕타임즈, 워싱턴 포스트 등등 있었으니까 그 기자들이 달려가서 물어봐요. CNN하고. 그러니까 트럼프가 돈 달라고 압박했냐, 쉽게 해서 삥 뜯으려고 했냐. 다 그러니까 일론 머스크가 그런 얘기 없었다. 그냥 트럼프가 늘상 방송에서 하던 얘기들을 그냥 반복했을 뿐이고 나는 그냥 오늘 약속이 있는지도 몰랐다. 친구가 불러서 아침 먹자고 해서 왔더니 그냥 트럼프가 밥상 앞에 있더라. 이렇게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당시에 누구라고 얘기는 안 했는데 그 친구는 이제 팔란티어 지금 창립자인 피터 틸로 보여지고요. 그 피터 틸의 집에서 트럼프의 요청으로 아니면 피터 틸의 중재로 주선으로 일론 머스크와 트럼프가 아침을 먹어요. 여기서 이런저런 얘기들을 했을 거예요. 트럼프는 당연히 이제 정치자금 얘기를 했을 거고 일론 머스크는 부정했지만, 일론 머스크는 만약에 내가 정치자금을 후원해주면 이러이러한 규제 풀어줘. 내가 테슬라 사업하는데 스페이스X 사업하는데 그리고 뉴럴링크 사업하는데 지금 민주당의 이런 규제들이 걸림돌이 되고 EU의 이런 규제들이 걸림돌이 되니까 트럼프 네가 대통령이 되면 저돌적으로 이런 규제들 좀 풀어줘, 이런 얘기를 했을 거예요. 당시에는 전면 부정했었어요. 일론 머스크가. 나는 모임도 몰랐고 그냥 와서 그냥 친구가 만나 왔더니 트럼프가 있었어? 뭐 그렇다고 해서 그러면 밥 먹기 싫다고 밥상을 때려 엎을 거냐? 그런 거 아니지 않냐? 그냥 같이 밥을 먹었을 뿐이다. 이런 식으로 이제 축소해서 얘기를 했었죠. 이랬던 일론 머스크가 그 2024년 7월에 트럼프가 필라델피아 유세에서 총격 사건, 암살 미수 사건을 겪죠. 그리고 이제 fight fight fight를 세 번 외치고 나서 바이든을 이제 여론조사에서 바이든을 압승하는 걸로 나오죠. 그러니까 완전히 승기를 굳힌 거죠.
그러니까 트럼프의 승기가 굳어지니까 일론 머스크가 그때부터 풀 베팅을 시작해요. 나는 트럼프를 전적으로 지지한다 라는 선언을 해요. 그 X에다가, 그 트위터죠. X에 그 트럼프를 나는 100% 전적으로 지지한다 라는 이제 선언을 하고, 그 다음부터 트럼프 그 슈퍼팩에 적극적으로 후원을 하게 되죠. 그래서 총 우리나라 돈으로 약 한 3천억 원 정도를 트럼프를 후원하는 데 씁니다. 심지어는 트럼프를 지지한다고 선언하는가? 트럼프 지지 어떤 입장을 밝히면 복권처럼 100만 달러, 10만 달러가 100만 달러를 그냥 나눠주는 정치적인 쇼도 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중간에 그 여러 가지 여론조사, 그러니까 그 레거시 미디어들이 이제 왜곡 보도했던, 실제로 이제 당시에 그 폴리마켓에서는 트럼프 이상 지지를 받는 것으로 나오는데 계속 박빙으로 언론이 보도할 때도 일론 머스크가 계속 트럼프에 대한 지지를 호소하고 선언하고 지지자를 규합하고 돈을 풀면서 이제 결국은 트럼프가 이제 2024년 대선에서 당시 이제 바이든이 이제 교체된 후보를 이제 무찌르고, 민주당 후보를 무찌르고 압승을 하죠. Swing state에서는 거의 100% 다 7개 주가 이제 트럼프를 지지하는 상황이었고, 뚜껑을 다 열어보기도 전에 트럼프가 이미 50% 이상의 지지를 얻고, 그러니까 대의원들 50% 이상의 표, 그러니까 270표인가 170표 이상만 되면 왜 그 트럼프가 승리하는 건데 이미 초반에 그냥 승리를 굳히고 이제 승리 선언을 합니다. 그리고 민주당의 패배 선언을 하죠. 여기에 이제 물론 트럼프가 일론 머스크만 때문에 이번 선거에 이겼다고는 할 수 없어요. 그 바이든의 어떤 정책들에 많이 실망을 했었던 민주당 지지 세력들이 트럼프에 돌아섰었고, 또 트럼프가 2기 선거에서는 이제 2020년 선거에서는 바이든에게 당시 팬데믹이나 어떤 인플레이션 상황으로, 경제적인 상황으로 이제 낙만을 했지만, 이제 트럼프의 어떤 또 실망감 때문에 낙만을 하긴 했지만, 바이든의 또 염증을 느낀 세력들이 다시 또 트럼프로 복귀하고, 또 기존의 민주당 지지 세력들도 트럼프한테 돌아서면서 이제 MAGA라는 구호가 지속적으로 통하면서 트럼프가 세계 이제 어떤 시대적인 어떤 요구 사항들을 들어주는 어떤 그 욕구 쓰레받이라고 해야 되나요? 지금 어떤 이런 중산층, 몰락한 중산층 하층민들의 어떤 이런 울분 이런 거에 대한 어떤 쓰레받이 역할을 해주면서, 힐링 역할을 해주면서 사실은 지지를 얻었을 테니까 승리는 했었겠지만, 그 일론 머스크의 어떤 그 열성적인 지지와 그리고 그 막대한 돈이 큰 역할을 했던 것만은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죠. 그러면 일론 머스크는 왜 트럼프에게 손을 내밀었나? 반대로 트럼프는 왜 일론 머스크에게 손을 내밀었나? 이게 굉장히 중요한 세계사적인 사건이에요. 근데 이건 비단 단순히 샌프란시스코에서 테슬라 사업을 하고 있었던, 전기차 사업을 하고 있었던 일론 머스크가 자율주행차 또는 스페이스X의 어떤 나사의 협력업체로서의 어떤 지위, 그 다음에 테슬라 자율주행차의 어떤 인허가를 위한 행보로 트럼프를 지지했다라고 보기에는 좀 부족한 면이 있죠. 그런 것들도 강력하게 영향을 미쳤겠지만, 그리고 일단 일론 머스크가 트럼프에게 손을 내민 건 첫 번째는 민주당과 EU의 규제 때문이에요. 자, 그 기술 패권을 잃은 국가가 전 패권 국가죠. 그러니까 영국, 프랑스, 독일 같은 미국이 패권을 잡기 전에 패권 국가들이었죠. 특히나 지금은 미국이 금융 패권도 잡고 있지만 빅테크들이 기술 패권도 갖고 있어요. 산업적인 패권도. 예전에는 제조업들은 일본과 독일이었고 지금은 중국이었죠. 근데 지금 여러 가지 첨단 기술, 특히 빅테크, AI 이런 첨단 기술은 미국이 꽉 잡고 있죠. 이렇게 기술 패권을 잃은 국가들이 자국 산업을 보호한다는 명분으로 패권 국가 정부의 이권을 유지하는 가장 흔하고 전통적인 고정적인 수법이 규제예요. 규제라는 거는 하지 말라는 뜻이 아니거든요. 돈 내고 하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자동차의 환경 규제를 만들어요. 그럼 EU 시장에는 중국산 자동차, 한국산 자동차, 미국산 자동차는 수입을 안 하겠다는 뜻인가요? 절대 그렇지 않거든요. 돈 내고 팔아라는 뜻이에요. EU 정부에. 통행세를 내라는 뜻이에요. 세금을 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항상 규제 과징금이나 관련된 과태료, 세금, 준세금, 세금적인 어떤 과태료, 벌금 등은 그 업체가 그 나라에서의 영업활동을 포기하지 않는 수준에서 결정돼요. 그러니까 내가 과태료를 맞고라도 지속적으로 영업을 하는 게 이득인 수준에서 과태료가 결정돼요. 하지만 천문학적으로 결정되죠. 예를 들어서 내가 그 영국에다가 어떤 사업을 하는데 영국에서 지금 한 해에 1,000억 원을 벌고 있어요. 그럼 내가 얼마까지 내가 감내할 수 있을까? 500억 원을 세금으로 내라고 해도 영업을 포기하는 것보다 낫죠. 500억 원을 버니까. 그럼 이걸 맥시멈으로 생각하면 내가 999억 원까지를 세금으로 내도 1억 원을 버니까 안 하는 것보단 나아요. 그래서 패권을 가졌던 정부가 이런 규제를 할 때는 굉장히 가혹하게 규제를 해요. 왜냐면 그래도 계속 지속적으로 사업을 할 거 알거든요. 그래서 그걸 계산해내는 방법, 미적분을 다 알고 있어요. 방정식을. 대표적인 게 영국, 프랑스, 독일이에요. 그 EU 국가들이 이 빅테크들 상대로 그러니까 개인 신분 인증, 그다음에 사생활 보호, 그리고 독점 방지, 여러 가지 자국 산업 보호나 소비자 보호를 명분으로 삥을 뜯죠. 대표적으로 구글이나 테슬라가 삥을 많이 뜯겼어요. 일론 머스크랑 구글의 CEO는 EU 집행위원회가 너무 싫죠. EU 규제기관이. 맨날 가서 우리가 사업하고 나면 그 이익의 막대한 부분을 EU가 뜯어가요. 이란하고 마찬가지예요. 이란이 석유는 이란 석유인데 수익을 다 가져가요. 이란 정부한테는 16% 준다고 하면서 회계장부도 조작해가지고 전혀 주지 않아요. 빅테크가 볼 때는 지금 이란, 이스라엘 혁명세력하고 똑같아요. 유럽에다가 지금 테슬라 자동차 팔고 아이폰 팔고 구글 서비스 하는데 맨날 삥을 뜯어가요. 그러니까 법정에 세우고 맨날 두들겨 패고 모욕 주고 삥도 뜯어가요. 그러면서 영업은 계속 하라고 해요. 그러니까 미치겠는 거죠. 그러면 내가 밖에 나가서 깡패한테 얻어 터지고 집에 오면 아버지가 이 새끼가 지금 어디 가서 또 터지고 온 거야? 그러면 내 자식이 또 터지고 오면 잘잘못을 떠나서 몽둥이 들고 달려나가야죠. 어떤 새끼가 내 새끼 팼냐고, 내 새끼가 잘못했다고 하더라도 일단은 몽둥이 들고 달려나가서 깡패를 잡아서 패는 게 자식이 바라는 아버지잖아요. 그럼 일론 머스크나 뭐 쿡이나 뭐 순다르 피차이인가요? 지금 구글 아무튼 지금 바뀌었겠죠? 근데 구글 CEO나 애플 CEO나 지금 아마존 CEO나 일론 머스크는 EU 규제기관한테도 터지고 중국에서도 이것저것 여러 가지 삥 뜯기고 귀국해가지고 공항에 귀국해서 아버지한테 얘기해요. 아버지 나 삥 뜯기고 왔어요. 억울해요. 딱 그러면 이 새끼 어떤 새끼가 삥 뜯었어? 어떤 새끼야? 그래서 달려나가야 되는데 바이든이 한 대 더 때려요. 네가 도대체 나가서 어떤 짓거리를 했길래 네가 삥을 뜯기고 어디 터지고 들어와. 그래놓고 민주당 정부도 여러 가지로 삥을 뜯어요. 노조가 있어야 된다고 보조금 안 주고 보조금 안 준다고 뭐라고 하니까 또 이 새끼가 달나라 간다는 꿈이나 꾸고 있고. 그러니까 바이든이 뭐라고 했냐면 일론 머스크가 그 화성이나 달나라 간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일론 머스크 대표적인 전기차 업체한테는 보조금을 안 주고 노조가 없다는 명분으로 GM이나 포드한테 보조금을 줬죠. 그러니까 일론 머스크가 바이든이 집권한 다음에 미국 경제가 더 어려워졌다라고 얘기를 해요. 바이든의 역린을 건드린 거죠. 당시에 바이든이 지지가 떨어지니까 자기는 그래도 트럼프 때보다는 우리가 잘 살게 됐다. 경제적인 어떤 지표들을 가지고 지지 세력을 끌어모으려고 했는데 갑자기 일론 머스크가 나와가지고 미국 경제가 더 어려워졌다. 지금 숫자가 다가 아니다. 지금 실생활을 잘 봐라. 그 트럼프 때 그 저기 팬데믹 때문에 기저효과가 있으니까 지금 숫자가 좋아진 거지 실생활은 더 안 좋아졌다라고 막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바이든이 중간선거를 앞두고 미치겠는 거죠. 그러니까는 너는 달나라 가는 꿈이나 꿔라. 그러니까 행운을 빌겠다. 이 또라이야, 이 몽상가야. 막 그랬어요. 실제로 그 저기 기자회견에서 그때 일론 머스크가 달나라인가 화성을 가는 뭐 프로젝트를 발표하니까 Dream to the moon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달나라 가는 꿈이나 계속 꿔. 행운을 빌게. 잘 되길 바래. 헛소리 하지 마. 뭐 사실 그거였죠. 그러면서 사실 바이든 정부와 사이가 굉장히 안 좋아졌어요. 근데 지금 자율주행차 테슬라가 하는 모든 사업은 인허가 사업이에요. 그러니까 그 FDX 같은 어떤 사업도 인허가 사업이고 스페이스X도 발사체나 이런 것들도 나사의 어떤 공급을 해줘야 되니까 정부가 낙점을 해줘야 되는 사업이고 인허가 사업이죠. 뉴럴링크도 다 마찬가지예요. AI도 그렇고 다 인허가 사업이죠. 왜냐면 어떤 인류의 어떤 위협이 된다라고 또 안전에 위협이 된다라는 명분 아래 전부 다 규제 산업이죠. 그러니까 민주당은 여기에 굉장히 규제 프레임을 씌우고 이제 그 바깥에서 얻어 터지고 들어온 자식을 네가 얼마나 찌질하게 굴었으면 얻어 터지고 오냐고 더 때리는 게 민주당이었어요. 그러니까 일론 머스크 눈에는 지금 정부하고 EU 규제기관, 중국들은 다 자신들한테 삥 뜯는 규제기관이에요. 다 이런저런 명분을 씌워가지고 다 돈을 뜯어가요. 네, 불만이죠. 도대체 해준 게 뭐 있길래. 기가프레스 모든 걸 다 자기 혁신을 이뤄가지고 미국도 잘 살게 해주고 미국의 자산시장도 자기 때문에 좋아지는 것 같고 미국의 많은 근로자들이 고용을 많이 해가지고 지금 돈을 벌고 있고 다 자기는 미국에 좋은 일만 하고 있는데 미국 정부, EU 정부가 다 삥만 뜯어가고 중국에서도 이것저것 못 살게 하고 자기가 중국 사업 잘해야 되고 하는데 오히려 시진핑이 자기한테 잘해주는 것 같고, 그러니까 지금 얘기한 EU 규제기관, 그 다음에 민주당, 그리고 그 민주당 뒤에서 규제 프레임을 자꾸 만들고 있는 월가, 이건 좀 이따 얘기를 해드릴게요. 왜 월가가 그러면 일론 머스크의 눈에 그 적으로 보였나. EU와 마찬가지로 월가는 굉장히 강력한 일론 머스크의 적이에요. 자, 이런 규제들이 자꾸 자기한테 삥을 뜯어가니까 누군가 강력하게 내가 얻어 터지고 들어오면 내 잘잘못을 따지지 않고 나가서 총칼 들고 나가서 그 깡패를 무찌를 수 있는 아버지가 필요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옛날에 김승현 회장이 아들이 룸사롱에서 얻어 터지고 들어오니까 황금으로 된 총을 들고 와가지고 그 누구야 룸사롱 그 매니저를 위협했잖아요. 그 사건이 대서특필 됐었죠. 이게 많은 그 선량한 시민들이 볼 때는 뭐 저게 말이 되나, 재벌이라고 해서 누구를 총으로 위협할 수 있나 이런 생각도 했겠지만, 많은 아들 입장에서 그걸 보면은 그만한 아버지가 없었던 걸로 저는 기억해요. 내가 얻어 터지고 왔는데 그 밑에 그 장남이 차남인지 누가 술 먹다가 무슨 짓을 했길래 어쨌거나 그 룸사롱 매니저한테 이제 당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아들의 잘못도 두 번째고, 내 새끼를 누가 위협하니까 총을 들고 가서 죽이겠다고 하는 게 김승현 회장인데, 아들의 입장에서 보면은 최고의 아버지죠. 그게 어떻게 인식될지는 모르겠지만 어쨌거나 아들 입장에서 볼 땐 최고의 아버지죠. 그런 아버지를 누구나 바라죠. 근데 이제 일론 머스크는 그런 아버지가 필요했던 거예요, 대통령이. 근데 트럼프가 일론 머스크의 눈에 볼 때는 바이든의 적이고 세계화주의자들을 무찌르겠다고 하는 월가의 적이고 하니까 적의 적은 자기 편이죠. 트럼프가 규제를 완화하거나 뭐 이런 건 잘 모르겠지만 내가 바이든 정부가 지속되고 민주당 정부가 지속되면 어쨌거나 나는 죽는다. 확실하다. 바이든 정부는 나를 분명히 죽일 거야. 민주당 나를 분명히 죽일 거야. 확실해. 그렇다면 트럼프가 자기를 살려줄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똥은 피하고 봐야겠죠. 도끼는 피하고 봐야, 총알은 피하고 봐야죠. 그러니까 트럼프를 지지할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계속 민주당이나 EU 규제기관, 중국이 계속 일론 머스크를 몰아가고 있었어요. 이게 일론 머스크로 대변되는 빅테크들의 현주소예요. 네, EU 규제기관 그리고 민주당이 계속 규제로 지금 빅테크들을 압박하고 있다. 그래서 실리콘밸리의 자유주의자들이 이 규제의 벽을 뚫고 가려면 내가 규제를 하는 반규제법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규제를 한 법은 그냥 자동 폐기될 리가 없잖아요. 그거를 개정하거나 폐기시킬 수 있는 대체 법안들, 반규제 법안을 만들어야 돼요. 그러니까 어떤 법이 나를 규제할 때는 그 법을 무력화시키려면 반대 법을 만들어야 되니까, 그럼 결국은 법을 만드는 입법자들을 찾아가서 로비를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은 미국 국회의사당으로 달려가야 돼요. 그러면 민주당이 규제를 하니까 공화당 의원들을 구워 삶아야죠. 로비를 해야죠. 그리고 공화당의 대선 후보인 트럼프를 찾아가야죠. 구워 삶아야죠. 그래서 트럼프 슈퍼팩에 많은 돈을 기부해야죠. 선심을 보여줘야죠. 내가 돈을 쓰고 나중에 원하는 게 뭐야? 그러면 이제 원하는 걸 얘기하겠죠. 이게 피터 틸이 1916년 일기 때부터 경제자문위원으로 계속 이제 트럼프 내각에서 활동을 했었고요.
이 피터 틸의 페이팔 마피아 사단에 피터 틸과의 개인적인 사이가 그렇게 좋지는 않지만 일론 머스크도 페이팔 마피아의 일원으로 간주가 되고 실제로 페이팔 마피아로 활동하고 있어요. 피터 틸이라는. 피터 틸이 누구냐면 팔란티어의 창립자이자 예전에 페이팔이라는 그 지불 시스템, 지불 앱, 지금도 있죠. 지금은 스테이블 코인까지 발행을 하고 있어요. 페이팔의 창립자예요. 당시에 일론 머스크는 엑스닷컴이라는 그 지불 앱을 운영을 하고 있었고, 그러니까 같은 건물인가 인접한 건물에서 두 스타트업이 경쟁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피터 틸의 철학도 경쟁은 바보짓이다. 일론 머스크의 철학도 독점이 가장 좋은 거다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둘이 피 터지게 경쟁하는 거는 서로에게 자기가 바보짓하고 있다는 걸 서로 알고 있었던 테크 천재들이었어요. 그러니까 피터 틸은 자기가 쓴 Zero to One이라는 책에 경쟁은 바보짓이라고 아예 써놨어요. 이게 이제 그 스탠포드에 있었던 스승, 그 철학자가 있는데 프랑스 출신의 철학자가 경쟁이 왜 안 좋은가에 대해서 철학적으로 이제 이론을 만들어서 수업을 했는데 피터 틸이 여기에서 감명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왜 경쟁이 안 좋은 거냐라는 거는 인간에게는 그 미러링 본능이 있어요. 모방 본능. 그러니까 경쟁은 이 모방 본능 때문에 생기는 거예요. 내가 누군가가 지불 앱을 하고 있으면 저게 돈이 된다는 걸 아니까 나도 그걸 모방해서 경쟁을 하게 돼요. 그럼 이 경쟁은 불필요한 출혈 경쟁, 전쟁을 유발해요. 왜냐면 누군가가 나하고 비슷한 사업을 하면 경쟁을 하게 되고 그 경쟁의 말미에는 결국은 전쟁을 하고 갈등을 유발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세상의 모든 갈등은 이 모방 심리 때문에 벌어지는 거예요. 전쟁도 벌어지고. 그래서 누구를 모방하려고 하지 마라. 너만의 색깔을 찾고 너만의 길을 찾아라. 그것이 결국은 경영으로 따지면 경쟁하지 말고 독점하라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피터 틸의 스승의 눈에는, 그 프랑스 철학가의 눈에는 모방이 경쟁을 유발하고 경쟁이 인간 사회의 갈등, 모든 갈등을 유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만의 길, 결국은 독점해라. 너만의 노선을 찾아가라는데 피터 틸은 경영에서 그거를 경쟁하지 말고 독점하라라는 뜻으로 해석을 한 거죠. 그래서 Zero to One에는 경쟁은 바보고 독점이 최선이다라고 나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거하고는 반대죠. 그러니까 애덤 스미스는 경쟁을 통해서 이제 시장에서 어떤 보이지 않는 손이 최대의 어떤 GDP를 생산해낸다고 봤으니까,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기본적인 경제 상식하고는 반대죠. 그리고 실제로는 사용자 입장에서, 그러니까 기업 입장에서 경쟁이, 그러니까 독점이 좋은 거지 사용자 입장에서는 그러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근데 사실은 독점이 많은 사용자 입장에서도 많은 이점이 있긴 있어요. 그 독점, 그 기업가들이 이제 폭리만 취하지 않는다면. 그 독점이라는 게 사실 규모의 경제를 독점하는 거니까 이론적으로는 가격 낮출 수가 있죠. 가격을 낮추면서도 자신들이 이득을 극대화하는 어떤 방정식을 푼다면 사실은 독점이 기업에게도 좋고 소비자에게도 좋죠. 하지만 수많은 기업들이 처음에는 선의의 어떤 독점을 쟁취하기까지는 소비자들에게 선의를 보이다가 독점을 한 다음부터는 이제 이빨을 드러내는 게 인간의 본성이니까 사실 독점이 소비자들에게 안 좋다고 인식되어 있지만 사실은 그 독점 상태를 잘만 컨트롤할 수 있으면 독점은 소비자에게도 좋은 거예요. 이제 그런 생각을 이제 공유하고 있었던 일론 머스크와 피터 틸이 이제 그 페이팔로 통합을 하죠. 당시에 이제 여러 가지로 기업명을 고민하다가 페이팔이라는 걸로 결국은 합의를 보게 됩니다. 당시에 이제 그 여러 가지 멋있는 제목들이 나왔는데 페이팔은 일론 머스크는 상당히 싫어했던 아마 이제 회사 이름이었는데 결국은 페이팔로 관철이 됐던 걸로 제가 그 Zero to One인가 그 저기 머스크의 자서전에서 본 것 같아요. 일론 머스크라는 책에서. 이제 이렇게 만났던 그 피터 틸이 이제 그 트럼프의 경제자문위원으로 지속적인 어떤 그 이제 자리를 유지하고 있을 때 일론 머스크의 이런 어떤 상황을 피터 틸이 이제 읽고, 피터 틸은 이제 팔란티어라는 독점 기업을 운영하고 있었죠. 페이팔의 지분을 다 팔고 팔란티어를 창립해서 이제 팔란티어를 계속 운영하고 있어서 팔란티어의 지분도 아마 지금 상당히 매각한 걸로 알고 있는데 정확한 건 모르겠어요. 근데 그런 상황에서 일론 머스크 친구인 일론 머스크가, 적이자 친구인 일론 머스크가 그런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걸 봤어요. 그러니까 당시 트럼프는 어떤 상황이었냐? 트럼프는 일기 때부터 계속 세계화주의를 무찌르겠다고 중국과 관세전쟁을 벌였죠. 무역전쟁을. 그게 월가, 민주당에게는 굉장히 큰 독이에요. 특히 월가한테는.